우리 마음에 안 들어. 얘 사과가 진정성이 없게 느껴지는 거지. 미안하게 나한테 저 정도 사과하면 받아들여야겠다. 뭔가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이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뭐 착한 척한다. 아니면 글 읽는다. 내지는 지가 잘난 줄 안다. 이렇게 코멘트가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땐 덜 미안한 거야, 문제가. 더 미안하게 설정을 했었어야 되는데 설정 자체가 그렇게 가져가지 못했어요. 아, 저 이거 별건 아니고요. 전에 생일 선물로 드리고 싶었던 건데 이제야 드리게 되네요. 저번에 임세희 씨 일 이후로 제대로 사과 못 드린 것 같아서 뭔가를 드리네요. 그죠? 제가 아무리 의사지만 함부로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렇게라고 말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게 얼마나 마음에 걸렸으면은 얘가 이렇게 뭐 선물까지 사들고 이러고 왔을까, 그지? 저 언제나 환자분들께 최선의 선택을 하고 싶어서 말이 그렇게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름의 타당성은 있지만 좀 그렇게 말하는 거 좀 잘못했다라는 인식이 지금 있는 거예요. 그때도 있었을 수도 있죠. 그때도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죠. 근데 그때는 없었다가 지금 생긴 거였다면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거고, 그때도 조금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때도 그 말을 내가 의사니까 하기는 한다마는 그래도 이게 너무 상처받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내뱉었고, 근데 내가 자꾸 그게 생각이 나고 걸리는 걸 어떡해. 그래서 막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면은 그렇게 다 인식하고 있었는데도 또 말을 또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선물까지 그럴까? 의사가 환자한테, 그지? 그러니까 그것도 선생님은 되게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고. 생각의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두 번 써있는데 이거는 오탄가요? 뭔가요? 뭐 들어보면 알겠죠. 미안합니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제 목적이죠. 미안합니다. 환자분들도 좋지만 가끔은 본인 스스로도 좀 아껴주세요. 그러니까 환자가 아니네요. 환자가 아니네요. 누구한테 하는 말일까요? 뭐 간호사? 뭐 요양보호사? 가끔 본인 스스로도 좀 아껴주세요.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셔도 스스로 아끼고 돌보지 않으면 몸도 마음도 병납니다. 이거는 운동 열심히 해요 라는 얘기를 얘가 했다라고 해서 아무리 운동 열심히 하셔도 뭐 이런 말인지 아니면 아니라고 한다면 운동을 얘가 열심히 한다라는 걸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쵸? 얘가 뭐 아침마다 뭐 탁구를 치러 다닌다라는 걸 내가 사실 알고 있는 사이다. 우리가 다. 그런 조건이 붙는 거죠.
스스로 아끼고 돌보지 않으면 몸도 마음도 병납니다. 아까 한 말보다는 이 말을 더 하고 싶었어요는 아까 한 말은 미안합니다인가? 그리고 두 번째 이 말은 본인을 스스로 좀 아껴주세요 이거인 것 같은데 맞는지. 그러면 얘는 미안한 거보다 미안하기도 한데 미안한 걸 이용해서 본인 스스로 좀 아껴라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왔나? 그러면 이건 1차적인 분석입니다. 그러면 본인 스스로 아끼라는 말이 왜 하고 싶냔 말이지. 왜 하고 싶냔 말이야. 이거를 이제 분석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이제 분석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문제지. 아, 미안합니다는 아까 한 말이고, 본인 스스로 좀 아껴달라는 말을 더 하고 싶었다. 이거는 여기 써 있는 겁니다. 대사에 써 있는 거예요. 그럼 분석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초등학생도 알 거예요. 그죠? 자, 지로지로님 대사고요. 백원님, 말이 생각보다 막힘없이 쉽게 쉽게 잘 나오는 것 같네요. 그래서 멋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진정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나 괜찮고 멋있는 사람이다. 이게 확고하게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 거울을 보듯이 <laughs> 잘 알고 있죠. 원래 자기가 한 건 다 잘한다. 나도 그 빠까자찌 선생님이 표현하는 빠까자찌, 이제 보여지기식의 연기를 하는 그 아이들을 잘 알아. 왜냐면 내가 그랬기 때문에. 하루 수줍음이 많이 느껴지네요. 뭔가 미안합니다보다 죄송합니다가 더 잘 어울리는 사람 같아요. 착한 사람인지 착한 아이 컴플렉스인지 나쁜 말 못하는 사람 같은데 무슨 말을 함부로 했는지 궁금하네요. 이것도 괜찮은 코멘트입니다. 놀자님, 어색어색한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이 어색함이 상대가 어색해서가 아니고 글을 읽는 느낌입니다. <laughs> 그래서 나중에는 책으로 배운 대시를 하는 모태솔로로 잡으셨나 싶었네요. 말은 글인데 멋은 넣으시고 그래서 그냥 멋만 부린 사람으로 느껴지기도 했어요. 미안할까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네. 자, 이 아이가 지금 안 미안하진 않아. 근데 덜 미안해. 덜 미안해. 이 대사가 요구하는 만큼 덜 미안해요. 우리 마음에 안 들어. 얘 사과가 진정성이 없게 느껴지는 거지. 미안하게 나한테 저 정도 사과하면 받아들여야겠다. 뭔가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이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뭐 착한 척한다. 아니면 글 읽는다. 내지는 지가 잘난 줄 안다. 이렇게 코멘트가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땐 덜 미안한 거야, 문제가. 더 미안하게 설정을 했었어야 되는데 설정 자체가 그렇게 가져가지 못했어요.
자, 지금 분석표를 내가 욕을 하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지로제로님한테 지난주보다야 많이 쓰셨는데요. 네, 이렇게 나름 열심히 쓰셔서 저한테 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봐봐라. 이거는 너의 지금 최선이야. 근데 지금 지로제로님 분석표를 보니까 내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게, 분석표를 내가 여러분한테 쓰라는 거는 완벽한 분석표를 쓰라라는 게 아니라, 분석표를 봐야 너희들이 뭐가 문제인지를 내가 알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일단은 지로제로님은 분석표를 별로 안 썼어. 노력을 거기다가 안 투자를 했지. 그러니까 그냥 뭐 게으르다. 이게 제일 큰 문제였던 거고. 자, 분석표를 보면 이 대사가 원하는 거가 뭔지 파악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파악력이라고 하죠. 단문을 많이 해보고 많이 보고 많이 접해봐야 알 수 있는 게 파악력입니다. 경력이 쌓여야 늘어나는 게 파악력이에요. 단문을 처음 딱 봤는데 파악해내는 그런 영재는 별로 없죠. 그냥 많이 보고 많이 보다 보니까 파악력이 나중에 생긴 것 같아. 그런데 너희들도 당연하겠지. 왜냐면 선생님은 아주 어릴 때부터 연극했거든. 선생님 초등학교 때부터 연극했거든. 방송반하고 막 그랬거든. 그리고 중학교도 공연하고 고등학교도 공연하고 대학도 공연하고 유학까지 갔다 오고. 그래서 선생님은 사실 연기 외길 인생 <laughs> 걸어왔는데, 그러니까 난 다른 길로 별로 이렇게 격까지 돌린 적이 별로 없고, 교육도 되게 괜찮은 교육들을 많이 받았단 말이야. 연극적으로. 그때 몰랐단 말이야. 나 파악력 없었어. 응. 없었어. 전혀 없었어. 근데 지금은 생긴 것 같거든. 지금은 좀 생긴 것 같아. 꽤, 꽤 파악력이 좋다라고 스스로 자부하는데, 그 이유는 무지하게 많이 봤기 때문이야. 선생님은 공연도 진짜 많이 보러 다녔다 그랬잖아. 막 하루에 두세 개씩 보러 다녔다 그랬잖아. 1년에 100개씩 보고 막 그랬다 그랬잖아. 자, 일단 설정 자체. 난 멋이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백원님이. 왜 그러냐면 나는 병원장 아들이야. 내 잘난 맛에 살아온 의사야. 최종 상황을 이렇게 잡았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한 줄로 선생님이 표현하자면 지로제로님 이거 되게 동화야, 동화. 네가 잡은 이 최종 상황 정리 되게 일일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그런 동화야. 나는 병원장 아들이자 신임 의사고 내 잘난 맛에 살아온 의사다. 상대방은 경험 많고 밝은 성격으로 인기 많은 간호사다. 임세희 씨의 일로 두 사람 간의 갈등이 있었다. 대사를 보면 임세희 씨는 환자고 내가 당황하여 배운 지식을 되새기고 있을 때 간호사가 의견을 냈고 주위 다른 의료진들도 나보다 그 간호사를 더 신뢰하는 것 같다. 의사인 나는 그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고 자존심이 상했다. 당신이 의사도 아닌데 어떻게 알고 판단하냐고 말을 해버렸고 이내 후회한다. 하지만 괜한 자존심 때문에 사과는 하지 않고 있다. 심지어 이 사건이 간호사 생일 때 일어났다. 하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환자를 위하는 그녀를 보니 내가 너무 못났음을 인정하고 사과하려 든다?
아니 왜 결론이 이렇게 나? 앞에는 뭐 그렇다 쳐. 자존심 상해가지고 네가 뭔데 이러냐라고 했어. 병원장 아들이고 뭐 내 잘난 맛에 살아온 의사인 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동화 같은 이야기지만 그래 왕자님이라고 쳐. 신데렐라를 만났는데 신데렐라한테 왜 이렇게 뭐 네가 뭐냐고 막 말을 했어. 근데 왜 사과를 하냔 말이야. 그게 이유가 뭐야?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환자를 위하는 그녀를 보니까 내가 너무 못났음을 인정하고 사과를 하려 든다고. 나는 이게 뭔 말인지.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권성징악 아니야? 권성징악? <laughs> 흥분놀부야. 아니 왜 사람이 사과를 하는 게 그리 쉽냐? 얘 지 잘난 맛에 살아왔다며. 그럼 보통 사람보다 더 어려워야지. 근데 얘 왜 이렇게 잘하노 사과를? 그리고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온 거네. 그치? 그것밖에 캐치 못한 거야. 얘는 그 얘기를 하러 온 게 아니야. 본인 스스로 좀 아껴줘라는 얘기는 왜 하는데? 그 얘기는 대체 왜 하노? 그거 웬 사족이야. 그 얘기를 왜 하냐? 거기 그 얘기를 왜 하는지 분석 안 돼 있잖아. 마지막까지 항상 남아 그날 모든 케이스의 환자를 익히며 야근하는 간호사를 보았다. 당직 간호사가 그러다 몸 상한다며 퇴근을 해도 아 얘는 왜 이러는 거야? 얘 왜 이러는 거야? 자기는 잠깐 피곤할 뿐이지만 이 시간에 공부를 하며 환자 한 명 더 살릴 수 있으니까요. 곧 가겠어요. 얘 왜 이러냔 말이야. 얘 왜 이러노? 얘 누가 찍고 있나? 그런 간호사의 모습을 보니 나보다 나은 사람이라는 생각과 함께 깊이 반성을 하게 되고 사과를 결심한다고. 지랄하네 재수없네 이러지 않을까? 현실은. 뭐 지잘난 척하고 더럽게 잘난 척한 거, 빨리 집에나 쳐가지. 저거 또 뭐 잘난을 뭘 하려고 저지랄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보통 사람 아니야? 이 당직 간호사는 얼마나 짜증날까? 자, 리얼리티 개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배워야 돼. 연기라는 게 뭐 그리 아름답노? <clears throat> 선생님이 왜 자꾸 사투리를 쓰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 리얼리티의 재미를 우리 지로제로님한테 전하고 싶어요. 리얼리티가 진짜 재밌다라는 걸. 선생님이 지금 한 2, 3년째 <laughs> 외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재밌는 건데 너희들은 아직도 신데렐라가 재밌니? 요즘은 잔혹동화에서 동화도 다 틀더라. 디즈니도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거가 뭐 성차별이다 막 이래가지고 다 틀잖아. 디즈니도 트는데 애들이 보는 프로인 디즈니도 트는데.
디즈니가 우리보다 낫나? <laughs> 나은 것 같네. 아무튼 그래서 이거 파악, 아니 이게 믿어진다고. 너 이렇게 설정하면 너 믿어져? 아, 이런 여자를 보니까 차라리 그냥 이뻐가지고 사과하는 게 낫겠다. 차라리 그냥 이뻐가지고 어떻게 좀 해보려고 사과하는 게 낫지 않냐? 그 여자가 아니요, 이 시간 환자 한 번 더 살릴 수 있다고. 야, 너 직장에서 비교해봐라. 너 직장에서 누가 그렇게 막 혼자 야근해. 걔를 보면 막 이렇게 뭔가, 아, 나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 저 아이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야. 이런 생각 드냐? 야, 양심에 손 좀 얹어. 양심 없는 것들아. 아름답게 포장한 거 다 포장지야, 포장지, 얘들아. 그걸 다 까가지고 봤을 때 그게 현실이고 그게 리얼이고 그게 진짜야. 찐이 재밌잖아. 짭보다는 무조건 찐이 재밌어. 그것이 좀 엉망이어도. 그래도 이거는 저기잖아. 디올이잖아. 진짜 명품 디올. 30년 돼가지고 조금 이렇게 낡아도 이건 진짜 디올이고 이건 짭인데? 진짜 디올의 가치가 있잖아. 짭을 들고 다니면서 나 진짜 디올 들고 다닌 척 하는 거잖아. 근데 그거 재미없어. 얘가 아주 적절한 것 같은데요. 진짜 디올을 들고 다니면서 그게 디올인 척 하는 사람의 그 심리. 나도 속고 남도 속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심리. 내면이 불편하지 않을까? 근데 30년 돼가지고 낡았는데 거기에는 어떤 역사가 있는 디올이야. 뭐 아빠가 엄마한테 결혼기념일로 준 선물인데 뭐 엄마 돌아가시고 이제 내가 들고 다녀. 이거 보면서 이것이 되게 오래되고 낡았지만 이게 진짜라기보다는 그 진짜가 주는 의미가 있잖아. 이건 엄마 거고 아빠가 엄마한테 사줬던 사랑이 담긴 선물이고 그걸 내가 같이 들고 다니면서 엄마와 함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부모님이 서로 사랑했다. 우리 부모님은 사이가 참 좋았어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되죠. 오늘 조건 요소들에 대해 배웠는데. 그렇게 하면 이것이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죠. 그 디올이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죠. 네. 그 의미가 다 그렇게 생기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되게 분석력이 약해. 분석력이 약한 이유는 뭐냐면 뭘 분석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듣기로는 지로제로님이 학원을 알아보고 있다라고 들었어요. 가야 돼. 왜냐면 너 뭘 분석해야 되는지 모르고서 계속 그냥 짝가방 매면서 짝가방을 열심히 닦으면 뭐하냔 말이야. 진짜가 뭔지 모르는데. 그래서 그러면 안 돼. 그래서 뭐 제대로 된 선생님한테 가서 공부하세요. 이 선생님 진정성 있게 연기하는 것에 포커스를 두신다라고 생각하는 그 선생님한테 찾아가세요. 그래서 배우세요. 그리고 사람도 주변 이제 친구들도 생기잖아. 그럼 같은 반 친구들이. 그래서 거기서도 배우는 게 많을 거야.
저번에 임세희 씨 일 이후로 제대로 사과도 못 드린 것 같아서요.
얘 너무 갑자기 착해지지 않았어? 얘 사람이 너무 달라졌잖아. 우리 그렇게 달라지기 쉽지 않죠. 내가 걔한테 하던 짓이 있잖아. 걔한테 내가 평소에 하던 짓이 있는데 태도 이렇게 돌변하는 거 되게 쉽지 않아. 쉽지가 않아. 뭐 내가 말 바꾸는 사람처럼 되고 내가 되게 일관성 없는 사람처럼 되는 것 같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그런 친구들 뭐 한두 명은 있을 거예요. 어느 날은 막 갑자기 와가지고 뭐 안녕 막 이러다가 어느 날은 막 쌩하고 나한테 막 어느 날은 야 우리 친했잖아 막 이러고 나 며칠 전에 들은 얘기인데 우리 친해졌잖아. 그래서 자기 너무 당황했다고. 이렇게 사람이 돌변하는 거 되게 당혹스러운 일이야. 어. 그 얘가 이거 왜 이렇게 착한 척하고 친한 척하노? 사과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지. 그냥 사과만 하면 되지. 좀 무뚝뚝하더라도. 사과하는 마음이 진심이면 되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뭐 저번에 생일 선물로 드리고 싶었던 건데 뭐 이제 드리게 되네요. 그러면 뭘까? 선물이 뭔지에 대해서 혹시 생각했을까? 자, 생일 선물을 왜 드리고 싶었을까? 그리고 지금 내가 지랄한 날을 생일로 잡았잖아요. 그건 진짜 심합니다. 그건 너무 짜집기예요. 너무 짜집기예요. 내가 지랄은 했고 임세희 씨 일로 그 다음에 이제 생일이 있었는데 얘가 간호사고 뭐 오래된 간호사라서 생일 파티를 막 하고 의사들도 막 같이 하고 막 이랬나 봐. 되게 아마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 되게 오랫동안 일한 엄마뻘 되는 수간호사님. 그러면 이제 생일이다 이러면 주변에서 막 챙겨주고 의사들도 이렇게 나보다 경력 오래되시고 나보다 이제 이 병원에 대해 잘 아는 선생님이니까 이렇게 선물 드릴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렇게 좀 잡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저번에 생일 선물로 드리고 싶었던 건데 이제 드리게 되네요 라는 말에 이 생일 선물은 뭘 준비했을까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는 그걸 어떻게 찾으면 좋을까 싶으면 마지막 대사랑 연결시키면 좋겠어요. 스스로 아끼고 돌보지 않으면 몸도 마음도 병난다. 그러니까 뭔가 자기를 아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이렇게 얘가 너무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막 이렇게 회사에 열심히 나이도 많고 예를 들면 보자. 어, 암 투병을 하셨어. 암 투병을 하셨어. 그래서 돌아가실 뻔 했는데 낫고 다시 복귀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병원 계속 다니시는 분이야. 우리 엄마 뻘 되시는 분인데 암 투병도 하셨는데 되게 아직도 그래도 열심히 현장에서 일하고 싶어 하셔. 그리고 열심히 나름 아침에 운동도 하시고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그 보는 마음이 좀 안쓰러울 수 있지. 암 환자인데 암 환자인데. 어. 아껴야 되는데 저렇게 그냥 현직에 있는 사람들처럼 너무 열심히 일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아는 것도 나보다 당연히 많을 테니까 이제 뭐 이렇게 임세희 씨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수도 있고 나는 이제 거기에 자격지심 느껴서 당신이 의사예요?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어, 뭐 있는데 그 말도 좀 이상해. 당신이 의사예요? 이렇게 말했으면 난 언제나 환자분들께 최선의 선택을 하고 싶어서 말이 그렇게 나갔던 것 같아요 라는 건 너무 핑계 아니냐? 그러면 아우 지랄하네 이러지 않을까 사람이? 그건 지가 그냥 자격지심 때문에 그렇게 말이 나와버렸다라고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이래야지 무슨 생각의 차이야 그게. 지 자격지심의 차이지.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너무 포장지 아니야? 야, 너 너무 포장한다. 분석도 포장한다. 포장지 까 다 뒤집어. 그래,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인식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너 지금 없잖아. 그러니까 분석을 하고 혼나고, 아까 우리 저기 책에도 그랬잖아. 쉬운 거부터 해서 그걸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그것이 나한테 습관이 되면 그 다음에 하나 추가하고 하나 추가하고 이렇게 하라고. 공부는 그렇게 하는 거죠. 한 번에 다 안 돼요. 당연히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그것이 몸에 배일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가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생각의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라는 말은요, 갑자기 다짜로 끝나고 있어요. 이것도 좀 생각할 거리예요. 너무 아름답잖아. 그리고 너는 이렇게 말하고 상대가 아마 받아들여 줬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상대도 훈훈한 눈빛으로 너를 보고 있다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동화라는 거야.
아까 한 말보다는 이 말이 더 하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이 마지막 문장에 대한 캐치는 못한 것 같아요. 그쵸? 아까 한 말이 뭐고 이 말이 뭔지에 대해서 생각 안 했지. 생각 안 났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야 돼. 이런 게 뭔지를 알고 이 말은 이 말이고 저 말은 저 말이구나 라는 인지가 드는, 그게 너의 실력이 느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보는 것보다 공부를 많이 했을 때 보이는 게 더 많고, 보이는 게 더 많으면 분석해야 될 게 더 많으니까 당연히 어우, 이 대사 어려운데. 아까 그 놀자님의 대사 같은 경우 처음에는 몰랐는데 읽다 보니까 이 대사 되게 어려운 대사인데 표현하기 되게 어려운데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하는 여자애 뭐 이렇게 보이겠지만 이게 와, 이거 얘가 역사도 있고 자격지심도 있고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이것들을 다 내가 내 이야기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그게 쉽냐고. 근데 너는 그냥 이렇게 포장했어. 그냥 싹 덮었어. 대충. 근데 저기 지로제로님의 보이스도 좋고요. 우리가 직접 만났잖아요. 보이스도 좋고 연기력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나는 보이스랑 연기력이 아깝다. 네 이렇게 분석할 거면. 그 차라리 남 주지. 다른 애들은 목소리도 안 좋고 발음도 안 좋은데 연기하겠다고 막 피 터지게 싸우는데 다 떨어지는데. 너는 소리도 그렇게 좋고 재능도 있는 애가 이렇게 대충 해가지고 좀 아깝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욕을 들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